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괴로움을 달아보며 나의 파멸을 저울 위에 모두 놓을 수 있다면 바다의 모래보다도 무거울 것이라. 그러므로 나의 말이 경솔하였구나. 전능자의 화살이 내게 박힘에 나의 영이 그 독을 마셨나니 하나님의 두려움이 나를 엄습하여 치는구나. 들나귀가 풀이 있으면 어찌 울겠으며 소가 꼴이 있으면 어찌 울겠느냐. 싱거운 것이 소금 없이 먹히겠느냐. 닭의 알 흰자위가 맛이 있겠느냐. 내 마음이 이런 것을 만지기도 싫어하나니 꺼리는 음식물 같이 여김이니라. 나의 간구를 누가 들어줄 것이며 나의 소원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랴. 이는 곧 나를 멸하시기를 기뻐하사 하나님이 그의 손을 들어 나를 끊어버리실 것이라. 그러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위로를 받고 그칠 줄 모르는 고통 가운데서도 기뻐하는 것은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하지 아니하였음이라. 내가 무슨 기력이 있기에 기다리겠느냐? 내 마지막이 어떠하겠기에 그저 참겠느냐? 나의 기력이 어찌 돌의 기력이겠느냐? 나의 살이 어찌 노쇠겠느냐? 나의 도움이 내 속에 없지 아니하냐? 나의 능력이 내게서 쫓겨나지 아니하였느냐? 아멘. 욥기 사 장에서 이십팔 장은 욥과 친구들의 대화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포함된 육 장은 이 사 장부터 오 장에서 엘리바스가 한 말에 대한 욥의 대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절과 삼 절에서 욥은 자신이 당하는 고난을 저울에 올려서 무게로 달아본다면 바다의 모래보다 훨씬 더 무거울 것이라고 합니다. 이 젖은 모래가 일반 모래보다 훨씬 무겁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욥이 당하고 있는 이 고난의 무게가 버겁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삼 절에서 자신의 말이 경솔하였다고 합니다. 욥의 말이 경솔하였던 것은 그가 갑자기 겪은 엄청난 고난으로 인해서 정신을 차리거나 이성적으로 판단을 하여 정제된 언어로 이야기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경솔하다는 말을 새번역 성경에서는 거칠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욥은 자신이 겪는 고난의 원인을 하나님에게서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과녁으로 삼고 독화살을 쏘셨다고 했고 자신의 영혼이 화살에 묻은 독으로 인하여 고통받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욥의 말 속에는 욥 자신은 하나님으로부터 심판받을 만한 일을 하지 않았다는 확신이 묻어 있습니다. 그러나 욥은 자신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극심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아예 이 땅에 태어나지 않는 것이 더 좋았을 것이라고 말하면서 견딜 수 없는 고난을 겪고 있기 때문입니다. 엘리바스를 비롯한 욥의 친구들은 욥의 탄식, 이것은 욥의 죄 때문이라고 말했지만 욥은 그렇지 않다고 항변합니다. 동물들은 먹을 것이 풍족하면 울지 않고 먹을 것이 부족하면 우는 것처럼 욥 자신에게도 고난의 문제가 없었다면 지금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탄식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지금 욥이 하나님 앞에서 탄식할 수밖에 없는 것은 그가 고난으로 인하여 매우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기 때문입니다. 욥은 자신의 형편을 맛이 없는 음식에 비유합니다. 소금을 치지 않은 싱거운 음식이나 아니면 달걀 흰자위처럼 이 밍밍한 맛, 이 음식의 상태에 자신의 상황을 대입하면서 자기도 이런 음식에 관심이 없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이 쳐다보지도 않는다고 합니다. 팔 절에서 욥은 자신의 간구와 소원을 하나님이 들어주시기를 바란다고 합니다. 욥의 간구와 소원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 손을 들어서 욥의 생명을 끊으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미 욥기 삼 장에서 욥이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지금 욥이 가장 바라는 것은 현재의 고통으로부터 벗어나 죽음의 세계에서 평안히 쉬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욥의 간절한 소원을 오늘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수시고 손을 들어 나를 깨뜨려 주시면 그것이 오히려 내게 위로가 되고 이렇게 무자비한 고통 속에서도 그것이 오히려 내게 기쁨이 될 것이다. 이 말 속에서 욥이 처한 상황이 얼마나 극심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욥이 하나님께 자기 생명을 거두어 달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무죄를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십 절 마지막에 이렇게 기록하였습니다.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하지 아니하였음이라. 여기서 우리가 다시 한번 되짚어 볼 것이 있습니다. 욥의 고난은 의인이 당한 고난이라는 점입니다.
일반적인 고난과의 분명한 차이점이 바로 이 점입니다. 욥은 감당할 수 없는 고난을 겪으면서 분명히 스스로를 돌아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내린 결론은 자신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울 것이 없으므로 왜 이런 고난을 겪어야 하는지 그 이유를 물어볼 것이고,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할 것이고, 죽어서도 하나님의 심판이 두렵지 않으므로 하나님께서 자신의 생명을 거두어 주시도록 그렇게 요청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십일 절로 십삼 절에서 욥은 더 이상 고통스러운 현실을 견딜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자신은 놋이나 돌처럼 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한 욥의 내면에서는 더 이상 이 고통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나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결국 욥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누구도 자신을 이 고통에서 건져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욥을 쭉 보십시오, 여러분. 욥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비록 견딜 수가 없어서 하나님께 내 생명을 거두어 달라고 요청하는 그 절박한 순간에도 욥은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고 있습니다. 정말 견디기 어려우면 스스로 목숨을 끊을까 하는 생각을 하거나 그런 것을 실행에 옮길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욥 자신은 끝까지 하나님의 주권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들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욥을 신앙의 모델로 생각하고 그의 인내를 모범으로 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 처해 있으시다면 오늘 욥을 보면서 하나님을 꼭 찾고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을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끝까지 바라고 찾고 구하는 우리를 하나님이 붙잡아 주실 것입니다. 이 은총을 꼭 경험하는 우리 모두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같이 한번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욥과 같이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욥과 같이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굳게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견딜 수 없는 이 극한의 고통 속에서도 욥은 끝까지 하나님을 구하고 찾고 바라고 의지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자 했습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견딜 수 없어서 자기 스스로라도 자기 목숨을 끊으려고 했을 터인데 욥은 끝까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 내 생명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허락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고백하며 나아갔습니다.
그가 견뎌야 했던 그 엄청난 고난, 의인이 당하였던 그 고난, 하나님 저희들도 욥의 뒤를 따라 의인으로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하고, 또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허락하시는 그 고난을 욥의 뒤를 잘 따라서 믿음으로 감당하게 되기를 원하오니, 주님, 이 어렵고 힘든 시대를 살아가면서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하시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고백하며 나아가 승리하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사람으로 바로 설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욥과 같이 하나님을 끝까지 구하고 찾고 바라며 믿음으로 인내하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